이거 뭐야, 치잖아요. 이래도 왜 이렇게 안 들리지? 그냥 타격으로 배를 시킬게요. 커검 터지면 베르입니다. 물약 빨아야겠다. 달긴 다네, 피가. 베르. 뭐 안 끼고 있었어? 일단 들어와요. 일단 다엘부터 날려야겠네요. 엠 좀 모을게요. 자, 이제 다엘님부터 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프니까 살짝 뒤로 빠지고 빠지고. 아이스는 그렇게 안 아파요. 자, 이제 다엘님부터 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 두 개가 동맹이구나. 커검이 안 터지네. 배를 시켜야 되는데. 지금 몇 명이 치는 거죠? 근데 이런 모습은 보기 좋아요. 지원이 빨리 되는 거. 이래야 싸움 할 맛 나거든요. 자, 물약 떨어지기 전에 자존심으로 한 명은 배를 시키겠습니다.
한 명 베르 시켰고요. 자, 두 명 다 베르 시켰습니다. 법사 한 명, 다엘 한 명.